오늘은 오마니가 호박을 사람이 사는 게 다 거기서 거기요. 아유, 썩었다. 이거 속이 썩은 거예요. 씨를 싹 씻어가지고 이것도 말려서 호박씨 까먹으면 고소하고 맛있어.
왕은 형사는 별로 없는 것이다.
가정마다 이렇게
미역자가 10억 정도 있는 건 게다가 저번에 또 난리가 났어요.
늙은 호박이, 요즘은 단호박을 많이 먹는데 단호박도 그냥 쪄서 단호박 찹쌀밥 안에다 속에다 파가지고 하면은 맛있더라고.
뭐야 이게?
자철석이야.
단호박 자체가 맛있거든요.
태극기 만드는 데 쓰이는 돌인데 다른 태극기에 끌려가는 기이한 성질이 있지.
일단 껍질을 까야 되니까 일단 다 쪼개놔.
내 성격은 별로지만 생각이 쏠쏠해.
아유, 세상에 썩이 썩네. 큰일 날 뻔했다. 조금만 늦었으면.
어, 철로 만들어진 것이라
아유, 칼질하는 거. 세상에 속을 썩었네. 뭐야, 어찌설까이 썩어버렸다.
가능하겠냐? 만들 수 있겠어?
내가 보니까 어쨌거나 엄마가 오래 살아야지. 엄마가
또 그런 거네?
나이를 먹어도 엄마가 필요해. 지금도 엄마가 옆에 있으면 다 해줄 거 아니야. 또 엄마가 다 해줬지 어릴 때는.
사실 멀리서 보고 있는데 나 괜찮다고 기다린다고
근데 내가 할라니, 아유, 내가 이런 짓을 엄마가 잘 안 해야 돼.
생겼냐?
정말 큰 맘 먹고 하는 거야.
쉽지 않네요.
<laughs> 한 번씩 그래도 계절마다 <laughs> 뭔가 이런 뭐가 행사가 있어. 11월 달에는 뭐 해야 돼? 김장해야 돼. 나 배추 한 포기, <laughs> 한 포기.
섞어줄게.
올해는 한 포기 해보려고 그래. 내가 그래서 보니까 아휴, 손가락 아프다. 여기 그냥 가만히 있어도 여기가 막 아픈데, 뭐냐면은 교통사고 환자가 문제가 아니고 저 갱년기까지 온 거야. 갱년기가 와가지고 저 보니까 사람들이 연예인들도 저 요즘 유튜브 많이 찍잖아요. 보니까 막 정세를 얘기하는데 보니까 그런 거야. 막 손가락 하나 움직이기 싫다. 근데 그 누구지? 에스더? 무슨 에스더지? 그냥 에스더인가 무슨 에스, 저 닥터인데 여자분이거든. 왜 이렇게 웃겨. 여자들은 참 재밌어. 남자들은 재미가 하나도 없고 여자들은 모이면서 수다 떠는 게 재밌대. 좀 표현력이 좋은 거지. 요즘은 근데 별로 여자 남자 막 그닥 이런 게 그런 게 없어. 여자나 남자나 보면은. 저도 지금 드라마에 지금 나오는 애들, 아유, 세상에 남자가 그렇게 여자보다 더 이쁘게 생긴 거야.
손영애 그렇죠. 그럼 이 자리에서 한양에 잡아야겠다.
얼굴이 가로만이 나처럼 이렇게 우리처럼
그럼 마음에 내 친구를 풀어줘야 한다면
둥글넓적하지 않고
내 몫이다. 작전하고.
고양이과야. 이거 좀 힘들어 까는 거. 근데 이렇게 그냥 요만한 정도 그냥 잘라서 딱딱 해놨다가 이거를 호박죽을 어떻게 하냐면 그냥 이 껍데기를 까야 되거든. 삶아. 푹 물을 호박 양만큼 푹 그냥 삶으면 나중에 호박이 그냥 뭉글뭉글해서 그냥 녹잖아. 그러면 뭐뭐 넣어요? 찹쌀가루하고, 찹쌀가루 있어야지. 팥을 담가놔 미리. 팥하고 그리고 설탕, 소금 간은 그걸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호박죽. 한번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찹쌀가루랑 해서 해놓으면 요만한 것도 그냥 한 두세 번은 해먹겠지. 두 번은 해먹겠지. 녹으면 얼마 안 돼. 다.